안녕하세요. 지타와 빽곰티비의 지타입니다. 사람이 혼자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은요, 바로 관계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오늘의 이야기, 관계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요, 나뭇잎과 도토리가 나옵니다. 자, 나뭇잎과 도토리에 과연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토리 하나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아, 캄캄해. 너무 무서워. 그때 바로 옆에서 귀에 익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바로 나뭇잎이, 도토리야, 걱정 마. 지금부터 우리가 너를 지켜줄게. 춥지? 기다려봐. 우리가 이불이 되어줄게. 이 나뭇잎들은요, 나무에 매달렸을 땐 비를 막아주고, 이번엔 따뜻하게 안아주고. 도토리는 나도 이 껍질 밖으로 나가 무슨 일이라도 하고 싶어. 아, 나는 왜 이렇게 숨어 살아야 하지? 차라리 사람들에게 발견되어 마을로 가거나 쥐들의 먹이가 되는 게 낫겠어. 우울 모드에 빠지기 시작했죠. 이때 한 나뭇잎이 이야기합니다. 안 돼, 도토리야. 너는 끝까지 살아남아야 해. 그래야 우리도 다시 태어날 수 있어. 새로운 관계를 맺는 거야. 그게 우리들의 꿈이야. 도토리는요, 관계? 관계를 맺는다는 게 뭐지? 그건 서로 도와주면서 함께 살아간다는 뜻이야. 도토리는요, 눈이 반짝거렸습니다. 삶의 목적이 생겼기 때문이죠. 나뭇잎은 이야기합니다. 네가 살아남아서 갈참나무로 다시 태어나면 돼. 그게 우리를 돕는 일이야. 내가 갈참나무로 태어난다고? 어떻게? 놀라지 마, 도토리야. 네 몸속에는 갈참나무 한 그루가 자라고 있어. 뜨든. 내 몸속에 갈참나무가? 도토리의 작은 몸속에 이게 어떻게 커다란 갈참나무가 자라고 있다는 걸까요? 자, 겨울이 됐습니다. 도토리를 감싸고 있던 이 나뭇잎 위에도 눈들이 수북히 쌓였죠. 도토리는요, 이 안에 나뭇잎들 안에서 따뜻하게 겨울을 맞이하고 있었죠. 낙엽 위에 쌓였던 눈이 녹는 소리가 났습니다. 도토리가 눈을 떠보니 썩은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음, 안타깝게 낙엽들이 죽은 거죠. 낙엽들이 썩어가는데 아무 일도 할 수가 없다니. 나뭇잎들은요, 아니야 도토리야, 넌 지금 큰일을 하는 중이야. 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걸 우리는 정말 행복하단다. 그때 갑자기 도토리의 몸 안이 불길에 휩싸인 것처럼 뜨겁게 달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도토리의 몸이 쩌저적 갈라지면서 싹이 튼 거죠. 도토리는요, 이것이 꿈이 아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지요. 꿈이 아니었죠. 햇빛이 환하게 숲속을 골고루 비추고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낙엽들이 말한 거로구나. 숲속에는요, 수없이 많은 어린 갈참나무들이 출렁거렸습니다. 저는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관계라는 건 서로가 서로를 도와줬을 때 어떤 좋은 관계가 생기지 않나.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엔 상대방을 좀 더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의 말을 많이 들어주고 하다 보면 어떤 이렇게 좋은 관계들이 형성되지 않을까요? 아무튼 저희 지타와 빽곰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파이팅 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는 걸로 해요. 안녕!